A segment of people who believe that next time when Jesus comes, 착으로, he will come in and believed he will come in Mount Olive in Jerusalem. But now US people are saying, why will he go to Israel? That's not a good place to go. He will come in United States. 지난번지저스가 와서, 모든 걸버리고 나를 따라, 르 했을 때 오직 열두 명이었어요 오늘날 당신은 지저스를 찬양하지만 그때는 신으로 믿고 따랐죠. 그런데도 모든 걸 버린 자는 열두 명그중한 명은 그를 대신했죠. 지금 지저스가 미국에서 태어나 모든 걸 버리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몇 명이나 따를까요? 당신이 빚진 45년간의 모기지로 학자금 대출, 영품 카드 빚, 각종 배출 이자, 도박 빚 누가 돈의 세력에 자유롭죠? 그 옛날 가진 게 없던 시절도 12명이었는데 오늘날 누가 돈으로부터 자유롭게 지어서를 따를까요? 인생의 진정한 길이 나타나도 당신은 스스로 자유롭지 못한 거죠. 노예의 삶이지요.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자유이지. 노예죠. 돈의 미디어에 생에 되어 스스로를 노예로 하고 있어요. 거미도 스스로를 울감해진 않아요. 당신이 거미보다 못한 존재인가요? 인생의 의미를 찾는 길이 나타날 때, 그 길로 방향을 바꿀 수 있게 준비하세요. 진정한 엘리트는 깨달음을 돕는 자입니다. 당신을 위한 계약을 하세요. 계약에 노예가 되는 엘리트 인생은 지저스가 다시 와도 따르지 못합니다.